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세대의 항공모함을 세상에 공개했다. 그 이름은 ROKS Suwon Arrow, 즉 수원 애로우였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한국 해군 기술력의 정점을 상징하는 존재였다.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항공모함 보유국으로서의 역량을 연구해왔다. 그리고 수년간의 설계, 실험, 그리고 비밀리에 진행된 테스트 끝에 Suwon Arrow 프로젝트가 세상에 등장했다. 이 항공모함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황금빛에 가까운 노란색 외장 도색이었다. 이는 단순한 미적 선택이 아니라 새로운 복합 소재 반사 기술의 결과로 만들어진 것이다. 수원 애로는 길이 삼백이십 미터, 폭 칠십팔 미터에 달하며 전자전기, 스텔스 설계, 그리고 신세대 추진 시스템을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항공모함이다. 함선의 전면부에는 독특한 곡선형 설계가 적용되어 파도를 효율적으로 절단하면서 안정적인 항해를 가능하게 한다. 비행 갑판에는 삼십 대 이상의 차세대 전투기 에프 이십육 팰컨 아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동시에 세 대의 헬리콥터가 이착륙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 ROKS Suwon Arrow는 단순한 공격 플랫폼이 아니라 해상에서의 완전한 작전 지휘 본부 역할을 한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태평양과 동해를 넘어 국제해상 작전에서도 존재감을 강화할 계획을 세웠다. 이 항공모함의 내부에는 삼천 명 이상의 승조원이 근무할 수 있는 시설이 있으며 첨단 자동화 시스템이 인력 효율을 극대화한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최신 스마트 설비로 구성되어 있고 각 개인의 건강 상태와 피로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다. 엔진룸에는 신세대 전기 추진 시스템이 장착되어 연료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탄소 배출량을 획기적으로 줄였다. 이 추진 기술은 한국의 대표적인 방산기업 한화오션 테크놀로지가 독자 개발한 기술로 세계 군사 관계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또한 수원 애로는 인공지능 기반 자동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위협 탐지와 요격 판단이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에 의해 초단위로 이루어진다. 이 시스템은 팰컨 마인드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해상에서 접근하는 모든 물체를 삼백육십 도 감시한다. 수원 애로의 비행 갑판 아래에는 대규모 격납고가 존재하며 최대 사십 대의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다. 정비 구역은 완전 자동화되어 있어 드론과 로봇이 엔진과 무기 시스템을 점검한다. 이 함선의 또 다른 특징은 한국 해군 최초로 적용된 레이저 요격 시스템이다.
고출력 에너지 빔으로 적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 첫 공개 당시 수원 애로우는 부산 해군기지에서 수천 명의 관중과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함선의 등장과 동시에 한국 해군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선언했다. 이 함선은 단순한 철의 덩어리가 아니라 우리 기술력과 자부심의 결정체입니다. 라는 해군 참모총장의 발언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함선의 브리지에는 차세대 홀로그램 작전지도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다. 지휘관은 실시간으로 전 세계 해역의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다. 이 기술은 한국의 아이티 기업 네오시그널 시스템즈가 개발한 것으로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정밀도를 자랑한다. 함선의 후미에는 자동 이륙 트램펄린 시스템이 장착되어 단거리 이륙기나 드론이 빠르게 발진할 수 있다. ROKS Suwon Arrow는 단독 작전뿐 아니라 한국형 해상 전투 그룹의 중심축으로도 설계되었다. 함선은 구축함, 잠수함, 보급함과 함께 연동되어 하나의 네트워크 전장 체계를 구성한다. 이 모든 시스템은 위성 링크를 통해 중앙해군 지휘소와 연결되어 실시간 작전 통제가 가능하다. 대한민국은 수원 애로를 통해 지역 방어를 넘어선 해양 방위력 투사 능력을 확보했다. 이는 단순히 군사력 과시가 아닌 평화 유지와 동맹 보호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다. 함선의 설계 단계에서는 기후변화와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었다. 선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재활용 합금과 탄소 복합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유지 보수 비용 또한 크게 절감되었다. 내부에는 위성통신을 활용한 원격 의료 시스템이 있으며 응급 상황 시 서울의 군의관과 직접 연결된다. 이 시스템은 승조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한다. ROKS Suwon Arrow는 단순히 방어를 위한 존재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룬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 황금빛 외관은 태양 아래에서 빛나며 마치 바다 위의 용처럼 위엄을 드러낸다. 한국 해군은 앞으로 이 함선을 중심으로 한 미래 전력 구성을 계획하고 있다. 이천삼십 년까지 두 번째 함선 ROKS 더해제한 호가 뒤따를 예정이며 그 기술의 기반이 바로 수원 애로우에서 시작된다. 함선 내부의 전투정보실에서는 매초 단위로 데이터가 분석된다. 에이아이는 전투 시뮬레이션을 지속적으로 수행하여 모든 가능성을 대비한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수원 애로는 생각하는 항공모함이라 불린다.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기술 진보 속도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미국, 일본, 영국 해군 관계자들도 수원 애로를 직접 시찰하며 협력 가능성을 논의했다. 이 함선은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함과 동시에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해상 거점이 되었다. 그 거대한 선체가 바다 위를 천천히 미끄러질 때 보는 이들은 기술이 예술이 되는 순간을 경험한다. ROKS Suwon Arrow는 과거의 함선이 아닌 미래의 바다를 위한 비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도전 정신과 기술력, 그리고 끝없는 열정이 있다. 오토 가라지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한국의 기술과 해군의 미래를 계속 소개할 예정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ALCOM과 함께한 오토 가라지였습니다.